오늘은 치킨 원가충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치킨에 관련된 네이버 뉴스나 아니면 페이스북을 보면은 원가충들이 진짜 많아요. 아, 프랜차이즈 너무 비싸다. 프랜차이즈가 본사가 너무 많이 떼가는 거 아니냐. 그래서 항렬 아니냐. 이런 말들을 하죠. 근데 그 사람들이 맨날 하는 공통적인 얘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 치킨 생닭 얼마 안 하는데 폭리를 취한다. 치킨 파는 사람들이. 근데 맞는 말이에요. 생닭 원가가 얼마 안 되는 게 맞는 말이라고. 근데 그것만 원가에 들어가냐? 절대 아니죠. 치킨 원가에는 정말 많은 게 들어가요. 닭 하나 튀기는데도. 예를 들어서 비비큐가 어떤 비싼 연예인을 어, 광고를 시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광고가 비비큐라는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데 일조를 하겠죠? 그러면은 그 브랜드 인지도를 높인 것조차도 원가에 들어간다니까? 이거 하나의 예예요. 근데 그거 말고도 정말 많은 게 들어가. 뭐 회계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판매 관리비나 직간접 노무비나 뭐 재료비 이런 게 다 들어간다니까, 그 원가에. 근데 비비큐라는 브랜드 인지도가 없으면은 과연 사람들이 그걸 사 먹을까? 비비큐라는 프랜차이즈가 갖는 브랜드 품질, 신뢰도, 그것 때문에 먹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비싸도 먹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 자, 근데 물론 그 비비큐라는 프랜차이즈가 나한테 느끼기에는 좀 비쌀 수 있어. 왜냐면 그 광고비라는 게 치킨 그 품질에 직접적으로 영향 주진 않거든. 그럼 안 사 먹으면 돼. 근데 치킨 원가충들은 사 먹고 싶으면서 자기가 좀 사 먹기에는 너무 비싸니까 욕하는 거야. 거라고. 프랜차이즈 본사가 너무 많이 떼간다. 근데 그건 절대 아니죠. 프랜차이즈 본사 수익률을 보면은 알 수 있어요. 본사가 정말 갑일까? 가맹점주는 정말 궁핍한, 핍박받는 그런 을일까? 글쎄요. 근데 가맹점주도 처음에 계약을 할 때 수수료에 대해 몰랐을까요? 개인이 장사하는 것보다 프랜차이즈가 더 나으니까 그런 선택을 했겠죠. 왜냐면 그 치킨집 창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개인이 프랜차이즈 본사가 훨씬 더 나을 것 같으니까 한 거 아니야. 그럼 그 수수료는 그 믿음에 대한 그런 수수료예요, 그게. 어쨌든 그 원가충들은 이걸 알면서 모른 척 하는 것 같아. 이걸 정말 모를 수가 있나, 이거를? 프랜차이즈 치킨이 왜 비싼지에 대해서 정말 모르는 건가?
저는 이런 댓글이나 페이스북에서 누구누구 친구 태그, 태그하면서 아, 치킨 너무 비싸다, 프랜차이즈 완전 이거 갑질 아니냐, 이런 사람 보면은 그냥 거르고 싶어요. 그냥 그냥 걸러요. 그냥 너무 멍청해 보여. 결론, 치킨 비싸면은 처먹지를 말아라. 대신에 프랜차이즈 본사한테 그 죄를 돌리지 마라.